오!
오!
뭐야?
대박!
이거!
왜요? 뭔데?
이거 한 장, 한 장.
한 장 한정!
와!
거의 한국 돈으로 수십억.
수십억이요?
수십억.
저 찾아볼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연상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정영검입니다. 오늘 저희가 두 번째 촬영인데 저희만 있으면 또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아는 분 중에 이 카드 쪽에 <laughs> 가장 전문가, 오덕 중에 오덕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을 불렀습니다.
그쵸.
한승훈 해설위원입니다. 우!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소개 좀 마음에 드셨어요?
아, 소개가 굉장히 정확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이 해설위원의 탈을 쓰고 있지만 본질은 덕후거든요. 오늘 덕후의 마음으로 이곳을 찾았습니다.
오.
오늘 정말 최적의 게스트를 저희가 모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예.
저희가 지난 시간에 KBO 카드를 이제 브레이크 했다면 이번에는요, 보시다시피 MLB 카드를 준비했습니다.
아, 맞아요. 예. 일단 그러면 저희가 지난주에 맡겼던 그 KBO 리그 카드부터 제가 3장을 맡겼고 연상은 씨가 1장을 맡겼어요.
네. 한 장.
똥손을 또 한 번 입증했고 과연 몇 점이 나왔는지 보고 가겠습니다.
<laughs> 네.
제가 첫 번째 여러분께 선보일 카드는 바로 김진욱 선수의 루키 카드. 제가 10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오. 네.
정확히 10점이 나왔습니다.
저는 배 아픔으로 인해서 9점이라고 말했는데 솔직히 괜찮았어요.
예. 탕은 씨는 카드 한 장 맡긴 거 몇 점 나왔어요?
저 그래도 꽤 괜찮아요.
예.
짠.
몇 점?
9점. 9점.
오, 오토카드
오.
요 오토카드 9점이니까 꽤 괜찮죠?
9점. 홍성민 선수랑 김진욱 선수랑 누구 거 갖고 싶으세요?
그래도 저는 김진욱으로 가겠습니다.
<laughs> 이원재 선수 오토카드. 이거 조금 아쉽습니다만 9점을 받았습니다. 그래도 9점 정도면 높은 점수이기 때문에.
네. 괜찮죠?
근데 이 KBO 리그 카드는 사실 그 저희의 첫 프로그램의 시작에 불과합니다.
맞아요.
오늘이 찐이잖아요.
네. 이거는 약간 커피 한 잔, 요런 가격이라면 오늘은 전 차를 바꾸려고 나왔습니다.
네.
<laughs> 저 차 바꿀 거예요!
와, 역시 사람은 야망이 있어야 돼.
아, 꿈이 큽니다.
그럼요.
멋있어.
네.
인생 역전을 위해서 왔습니다. 네, 여러분, BRG에서 MLB 합의 박스를 보내주셨습니다. 저 사실 오늘 촬영보다 이거 까려고 왔어요.
네. 그죠?
<laughs>
<laughs> 사실 이게 메인이에요. 이게 메인이에요.
이게 메인이죠.
이게 메인이에요.
네.
근데 일단 메이저리그 카드는 높은 등급에 그리고 유명한 선수의 오토카드라든지 특색이 있는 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몇 천에서 수억 원을 호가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네.
그렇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 메이저리그 카드가 이게 나오기 시작한 지 100년이 넘었어요.
와.
오.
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1909년부터 1911년도에 생산된 카드 중에 호너스 와그너라는 선수의 카드가 있거든요.
네. 오, 유명한 선수죠.
네.
네.
그 카드는 사실 해마다 거의 뭐 경매소 같은 데 이제 등장하는 카드인데 작년에, 그러니까 2021년 8월에 거의 한국 돈으로 수십억, 수십억, 한
네. 네. 수십억이요?
와.
85억 원 정도의 낙찰이 된 적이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지금 카드를 뽑는 게 아니라 가보를 지금 뽑을 수 있는 거다.
네. 우리의
와.
네.
인생을 바꿀 수 있는 거다.
삶을 바꿀 수 있어요.
와.
brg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저희 앞에 박스가 지금 6개가 있어요. 똑같은 거 3개, 그리고 요거 하나하나 다른데 일단 영어로 써져 있고 <laughs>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어떤 카드들이 들어있다는 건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.
모르겠어요.
우선 여기 보시면은 2022년, 그러니까 올해 신상입니다. 올해 신상이고 탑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아카이브 시그니처라는 시리즈예요.
오.
그런데 이게 특이한 게 이게 케이스에 이미 들어가 있어요.
아.
그래서 케이스에 들어가서 이 박스에서 하나가 나옵니다.
카드 단 한 장이요?
단 한 장.
그럼 이 큰 거에 카드가 한 장 들어있는 거예요?
오.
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 박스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속전속결형인 거예요.
그럼 뭐 오토 카드가 무조건 있다는 거는 선수만 괜찮으면 대박인 거네요?
대박이 걸릴 수 있죠. 이거야.
이거야, 이거야.
이거야.
그러면 가운데는 뭐예요? 가운데 건?
좋아 보이는데요?
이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?
그렇죠. 우리가 보면은 하다못해 라면도 블랙자가 붙으면은 프리미엄이잖아요.
네. <laughs> 맞아, 맞아,
그쵸?
프리미엄이야.
맞죠.
아, 프리미엄.
아, 네.
원래 탑스 크롬이라는 요 시리즈가 있어요.
네.
네.
있는데 거기에 블랙이 붙은 겁니다.
오.
아, 그럼 상품에 또 상품인 거네?
상품이고, 그리고 보시면은 요 카드 박스도 딱 4장 들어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카드 이 들어있는 숫자가 적으면은 왠지 좀 아쉽다, 안 좋은 상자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.
네. 네. 다다익선이니까 우린.
짧고 굵게
아, 명품이란 얘기구나.
약간, 오, 좋은 것만 딱 이렇게 들어있는 거.
양보다 질인 거야. 그래서 4장이 들어있는데 4장 중에 한 장은 사인 카드가 또 보장이 돼 있어요.
네.
와.
보시면은 묘하게 다른 게 있어요. 이 선수 얼굴은 있는데 팀 유니폼의 어떤 로고라든지 팀명이 보이질 않습니다.
네. 오, 그러네.
오, 네.
아무것도 없네.
보통 이런 메이저리그 카드를 만들기 위해서는 크게 두 군데와 계약을 해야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하나는 메이저리그 사무국, 다른 하나는 선수 노조.
그렇죠.
그래서 구단명에 대한 라이센스,
네.
아.
선수 초상권, 이 두 개를 다 따야 하는데,
네.
네.
사실 요 구단 그 라이센스 관련해서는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딱 한 회사에게만 그 권리를 줘요.
아.
그러다 보니까 요 탑스라는 회사들은
네.
아, 네.
그 권리를 가지고 있어서 요 구단 로고와 이름도 쓸 수 있고요.
네.
이제 요 파니니 같은 경우에는 선수 쪽에 초점을 맞춰서 선수 노조와만 계약을 한 거죠.
아, 그럼 이거는 좀 별로네.
그냥 종이 아니에요?
이 아무래도 경쟁을 해야 되다 보니까 동일한 가격이라고 치면은 요쪽이 상품 구성이 훨씬 알차요.
아.
아.
구성으로 승부 보는 스타일이구나.
구성으로.
오늘은 약간 다 양보다 질 스타일이네요.
질이고, 여기 보시면은 사인 카드 2장, 그리고 여기 랠리 카드도 또 2장을 기대할 수가 있는 박스거든요.
네.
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.
이거 어떻게 나누냐가 이제 중요하잖아요.
그쵸.
제가 제안하겠습니다. 요 박스는 하나씩 가져가면 되고요.
네.
오케이.
요거는 두 개가 들었다는 얘기 아니에요.
그렇죠.
요건 하나가 들었다는 얘기 아니에요.
한국인의 국룰 가위바위보 가시죠.
가위바위보 <laughs> 해서 이제 정하기.
1등이 정하기.
아, 1등이.
가시죠.
1등 요건 하나씩 가져가면 되니까 요거에서 1등이 먼저 하나 뽑아가고 그 다음에 하나 가져가고.
예.
Winner takes all이에요. 가위바위보 합니다.
아, 떨린다. 이거 뭐라고?
나 진짜 떨린다.
<laughs>
나 오늘 아들한테 돈 벌어오겠다고 했단 말이야. 지금 우리 아들 대학 등록금이 지금 이 가위바위보에 걸려 있습니다, 지금.
아니.
저 진짜 차 바꿀 거예요.
저도 돈 많이 벌면 결혼할 수 있을지 몰라요. <laughs> 자, 가위바위보 할게요.
그럼 해볼까요?
제가 선택할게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하면 되는 거예요.
아, 뭐예요? <laughs>
한 번 해줘야지, 한 번 해줘야지, 한 번 해줘야지. 이런 긴장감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나 여기서 똥손이야.
짜지고. 좋아! 와, 진짜 똥손이다.
가위 낸다면서요.
어?
가위 낸다면서요.
그래서 묵냈잖아요. 연예, 저희의 그 우정이 알 시간이 몇 년입니까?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몇 년 안 되잖아요. <laughs> 오!
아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오!
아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아! 저는 요 가운데 있는 거. 네.
아.
가운데 있는 거로 가겠다.
그리고 이거는 사실 뭐 똑같다 치고
아, 너무 신난다.
네.
이 두 개 중에 뭐
요거는요?
아, 당연히.
저게 좋은 거라며요.
저거
아니.
아니, 저게
비싸다면서요.
당연히 이거.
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게 좋은 거라면서요.
내가 라면도 블랙을 먹어.
<laughs>
그래서 요 블랙으로 갑니다.
이게 메인인데.
블랙으로.
그럼 저는 밑에 있는 걸 뽑지 않고 위에 있는 걸 뽑겠습니다.
네. 네.
아.
오.
그리고 요거는 뭐 요거는 열어서 상은 씨랑 저랑.
요거는 뭐 열어서 나눠 갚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자, 일단 이 카드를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는데 예로부터 우리 문화에서는 보라색은 실패, 죽음, 고난 이런 걸 상징합니다. 상은 씨 이거 드릴게요.
<laughs> 아,
아,
<laughs> 아니.
감사합니다.
후배를 요 고난의 구렁텅이로.
자, 그러면 상은 씨부터 오픈해 보시죠.
짠!
누구야?
누구야?
브랜든 로우.
아,
괜찮지 않아요?
좋은 선수입니다.
브랜든 로우. 좋은 선수지.
메이저리그 베테랑.
<laughs>
네.
아, 좋아요. 네, 아주 좋은
네.
좋은 선수입니다.
선수예요.
축하드리고요.
브랜든 로우 열심히 파이팅!
로우 화이팅!
네, 열심히 하시고.
저보다 여러분이 먼저 보시는 거예요.
궁금해요, 궁금해요.
누구야? 오, 했어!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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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프란 자이언츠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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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크로포드야!
저걸 뽑았어야 되는 건데.
<laughs> 야, 브랜든 크로포드야! 대박!
이야.
자이언츠 팬이시잖아요.
이야.
크로포드 어떤 선수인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야, 크로포드가 어렸을 때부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팬이었어요.
아, 그럼요.
아.
그러니까 일종의 성공한 덕후인 거야. 근데 그 선수가 이 팀에서 뛰고 있고 한 팀에서만 뛰고 있거든요.
오.
이미 이 선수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레전드 확정이 돼 있는 선수예요. 근데 어떻게 또 한수훈 해설위원 오셨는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광팬인데 내가 뽑았다.
그니까요. 그니까.
난 내가 봤을 때 오늘 여기서 팔고 갈 수도 있어. <laughs> 여기서.
직거래 하시죠.
시그니처 시리즈의 마지막 세 번째.
짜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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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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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야? 뭐야?
아, 아, 아니, 아니야.
뭐야, 뭐야. 왜 반응이 안 좋아?
오! 좋은 거야!
왜 반응이 안 좋아?
좋은 거야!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좋아! 좋아! 제일 좋아!
나쁘지 않아.
진짜야?
제일 좋아!
네.
진짜로요?
네.
네, 네.
보시죠. 진짜 제일 좋아요.
짜잔.
오,
좋은 거예요.
지올리토.
지올리토네.
지올리토예요. 와.
이야. 야, 이거 한정수가, 오!
몇 장이에요, 이건? 헉! 어!
뭐야?
대박!
이거!
왜요? 뭔데?
이거 한 장, 한 장.
한 장 한정.
와!
One of one.
와,
와.
One of one.
대박이다.
이거는 루카스 지올리토 본인도 없는 카드야.
오!
이 지구상에 저 혼자 가지고 있는
오.
네.
지올리토 카드입니다, 이게.
오.
와, 근데 만약에 one of one이 크로포드였으면 훨씬 좋았겠다, 그죠?
아, 아니야. 지올리토가 이제 시작합니다.
<laughs>
2020년에 노히터 했거든요.
네.
부활했어.
그래도 이제 저희는 이제 시작이에요. 이제 절반밖에 안 했어요.
네.
남은 카드들이 있습니다.
맞아요.
남은 카드들.
요거. 근데 저희 거는 사실 뭐 빨리빨리 해버리고, 예.
아, 이거는 빨리빨리 하고, 저게 저 블랙.
저게 좀 메인이죠?
아, 근데 여기에도 좋은 카드가 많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제가
아, 그래요?
아, 많이 있어요?
체크리스트를 봤더니, 예, 이게 전현직 선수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
네.
네.
어떤 좋은 카드가 나올지 몰라. 예.
아.
아, 그럼 여기서 만약에 뭐 베이브루스 이런 카드가 나오면 대박인 거네요.
자, 저 한번 쭉 한번 볼게요. 제가 혹시 놓친 게 있으면 말해주세요. 약간 좀 애매한데? 왜요, 왜요?
나 첫 장이 뭔 줄 알아요?
왜, 왜, 왜?
폴스죠?
뭐야, 뭐야?
알버트 푸홀스.
오.
오.
근데 이 다음 더 대박.
뭐예요, 뭐예요?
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 누구예요?